안녕하세요. 생각보다 빨리 돌아왔죠? <laughs> 이번 컨텐츠는 블로그 방문자 늘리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제가 9개월 만에 업로드를 했는데도 생각했던 것보다 많은 분들이 봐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고, 그래서 조금 빨리 영상을 만들어서 많은 정보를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카메라를 켜봤고요. 오늘은 방문자 늘리는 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연말이고 2024년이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다들 계획도 짜고 계실 수도 있고 새로운 마음으로 블로그를 다시 키워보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가지고 아마 이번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지금도 제가 하고 있는 가장 베이스가 되는 정보기도 하고, 저는 이 근본을 가지고 계속 응용을 해가지고 블로그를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귀 기울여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다들 말씀하시는 1일 1포스팅을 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근데 그거는 꾸준히 하라고 하는 거를 1일 1포스팅이라고 그냥 줄여서 말을 하는 것 같아요. 무조건 1일 1포스팅을 한다고 해서 방문자가 늘어나는 게 절대 아닙니다. 백날 해봐야 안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대로 글을 적어야지만 방문자를 올릴 수가 있고요. 1일 1포스팅이 습관화가 되면 그때부터는 내가 두 번을 적든 세 번을 적든 이제 꾸준히 운영할 수 있는 이런 힘이 생기기 때문에, 꾸준히 할 때 내가 하루에 두 번, 세 번 쓰면 되게 힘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 포스팅 하나부터 시작을 해봐라 라는 말로 나온 것 같아요. 저는 열심히 할 때 블로그 포스팅을 아마 하루에 한 세네 건은 적은 것 같아요. 매일매일. 정말 매일매일 그렇게 할 때도 있었어요. 굉장히 바쁠 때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블로그가 조금 탄탄해졌다 생각할 때는 좀 쉬고 싶을 때는 쉬고는 있지만, 그래도 대부분 매일매일 한 개 이상은 꼭 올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일 1포스팅을 무조건 맹신하지 마시고요. 제대로 운영을 해야 되고, 콘텐츠 하나를 발행을 하더라도 남들이 봤을 때 질 좋은 정보라는 생각이 들 수 있을 만한 그런 콘텐츠를 일주일에 하나 발행하는 게 훨씬 더 좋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블로그 이제 방문자 늘릴 수 있는 방법을 좀 크게 크게 네 가지로 나눠봤거든요. 첫 번째는 쉽게 글을 써야 됩니다. 뭐 전문 용어 뭐 이런 거 남발, 뭐 내가 모르는 것까지 막 이렇게 적을 필요가 없으세요. 저는 잘 쓴 글은 잘 읽히는 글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고 글을 적으시면 아마 부담도 훨씬 줄어들 거예요. 뭐 무조건 질 좋은 컨텐츠다 이렇게 얘기만 해버리면 아, 나는 그런 전문성이 없는데? 나는 이런 지식이 없는데? 라고 생각하면서 부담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쉽게 글을 쓴다는 생각으로 블로그 글을 작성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무조건 어려운 주제보다는 내가 좋아하는 주제를 선택하는 게 가장 좋거든요. 이게 두 번째인데 일단 큰 카테고리를 잡아놓으시는 게 좋아요. C랭크니 다이아 로직이니 이런 말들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일단은 초보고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이거나 아직 하루 방문자가 1000명 이상 되지 않는다고 하시면 그런 거 공부하지 마세요. 솔직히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 거 몰라도 블로그 방문자는 <laughs> 늘릴 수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런 어려운 말들 속에서 나오는 그 쉬운 얘기를 해보자면 내 블로그가 어떤 주제로 운영이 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사람이 아, 이 분야에서는 굉장히 애착도 있고 정보성도 있구나라고 느끼면서 사람들도 몰려들 테고, 사람들이 몰려든다는 거는 유입량이 많은 거고, 유입량은 곧 블로그 방문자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흘러간다고 보시면 되세요. 근데 카테고리 같은 경우는 어떻게 정해야 될지 고민이 많으시잖아요. 네이버 인플루언서 홈만 가셔도 뭐 패션, IT, 뷰티, 여행 굉장히 많아요. 뭐 애견도 있고 이런 것들 중에서 골라보셔도 될 것 같아요. 대신에 이게 돈이 더 많이 된다고 하던데, 이거는 돈이 좀 안 된다고 하던데, 이런 것들로 그 카테고리를 선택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모든 분야가 그렇겠지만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 뭐든 꾸준히 하셔야지만 빛을 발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좋아하는 주제는 조금 더 오래 할 수 있거든요. 내가 좋아하는 주제, 내가 관심 갖고 있는 주제를 가지고 블로그 글을 좀 작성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예를 들면 저는 패션 블로그거든요. 그래서 패션이 주긴 하지만 패션만은 하지 않아요. 패션이 주를 이루되 맛집도 하고요, 카페도 하고, 그다음에 뷰티도 하고, 부수적으로 종종 업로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그 분야만 컨텐츠를 작성을 해야 된다는 법은 없습니다. 하지만 그거를 좀 비중을 두되 다른 것들도 좀 즐기면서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구성하고 비율도 조금 이렇게 나눠서 컨텐츠를 작성을 꾸준히 하시면 네이버 인플루언서 신청하실 때도 도움이 되실 거고, 블로그의 그 뭐라고 하죠? 블로그가 최적화될 수 있는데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세 번째는 상위 노출이 돼야지 사실 방문자가 많아지는 건 맞아요. 네, 상위 노출이 되려면 누구보다 어떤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맨 상단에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어렵기도 하고 쉽기도 해요. 왜냐하면 키워드마다 검색량이 다르기 때문에 검색량이 굉장히 많은 키워드 같은 경우는 상위 노출되는 게 어렵고, 또 검색량이 적은 건 당연히 쉽겠죠. 그래서 유튜브나 블로그만 보셔도 나오는 그런 것들은 그냥 언급만 하고 지나갈게요. 예를 들면 블랙키, 키워드 마스터, 또 뭐가 있죠? 뭐 네이버 데이터랩도 있고, 네, 뭐 그 정도? 그러니까 그런 것들 보시면서 뭐 어떤 키워드가 핫한지 보고 키워드를 잡아가지고 제목을 만드셔도 굉장히 좋고요. 그다음에 꼭 중요한 거 제가 하나 말씀드릴게요. 네이버 스마트 블로그라고 있어요. 스마트 블로그 2024년도에 굉장히 빛을 발할 거거든요. 스마트 블로그 인기 주제에 있는 키워드를 무조건 활용하세요. 저도 이거를 계속 활용을 하고 있는데 이거를 2024년부터는 아마 빛을 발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키워드 마스터나 뭐 블랙키위나 네이버 데이터랩 이런 것도 좋지만 네이버 스마트 블로그 무조건 활용해서 키워드 잡으시고요. 이걸로 제목을 이제 만들어서 꾸준히 글을 노출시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키워드만 적어서 올리게 되면 그 키워드가 검색량이 많을 경우에는 당연히 초보 블로그 분들은 노출이 바로 되지 않아요. 하루아침에. 그래서 엄청 강도 높은 키워드보다는 그 아래 아래 단계나 뭐 아래 단계나 먼저 활용해서 이렇게 꾸준히 누적을 시키는 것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무작정 막 너무 큰 키워드만 잡아서 계속 노출을 시키려고 막 노력을 하다 보면 사실상 그게 그렇게 잘 되진 않거든요. 100이면 100 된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천천히 이렇게 단계를 밟아서 글을 적는 거를 저는 진짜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이거 꾸준히 해야 되거든요. 꾸준히 하려면 그렇게 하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내가 글을 적다 보면 이런 키워드가 내가 되게 잘 뜨네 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를 나만의 키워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거는 무조건 적어 놓으세요. 이거 까먹거든요. 무조건 적어 놓으세요. 왜냐면 이게 쌓여요. 이게 쌓이면 이게 정말 나의 자산이 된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중요해요. 만약에 내가 조금 더 유난히 이거는 되게 노출이 잘 되네, 잘 뜬다 라고 하는 키워드가 있으면 무조건 메모장에 적어 놓으시고 이거는 두고두고 주기적으로 사용을 하세요. 나는 그 키워드가 잘 뜨기 때문에 그게 조금 내려갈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그 키워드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내려갔지만 내려갔네? 그럼 난 또 다른 주제로 그 키워드를 활용해서 글을 적어보시면 그게 또 상위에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그런 식으로 꾸준히 상위 노출되는 키워드를 수집을 엄청 하고 있거든요. 이게 방문자를 좀 탄탄하게 높여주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저는 그래서 따로 메모도 해놓고 있고 어떤 게 잘 올라가는지 어떤 게 조금 저조한지 자주는 아니더라도 분기별로라도 생각을 좀 하고 좀 부류도 해놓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방문자를 계속 유지를 하고 더 높여가야지 돈벌이가 되니까요. <laughs> 그걸 이제 직업 삼아서 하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기록을 할 정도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게 잘 뜨는지 한번 잘 살펴보시면 엄청 나의 자산이, 본인 자산이 될 거예요. 마지막 네 번째는 뭐냐면 내 스토리를 올려라입니다. 이거는 성향 차이마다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 열심히 더 적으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저는 전자 쪽에 가깝거든요. 뭔가 막 이렇게 남한테 보여지고 이런 게 좀 부끄럽기도 하고 그런데 좀 생각을 바꿨어요. 내가 엄청 대단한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소소하게 이룬 것들도 있고 조금 성공한 것도 있다면 남들과 공유를 했을 때 나와 비슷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 도움을 받으면 그것도 되게 좋은 영향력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되게 거창한 게 아니거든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우리의 관심사가 똑같잖아요. 블로그 방문자 늘리기, 블로그로 돈 벌기 등등 이런 것들이겠죠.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거잖아요. 아마도 주변에도 그렇고 말은 안 하지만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럼 검색을 하잖아요. 그러면 좀 진심 어린 내 스토리를 보고 이거를 통해서 아, 이 사람이랑 으쌰으쌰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사람도 생길 거고 내 글을 통해서 도움을 받은 사람이 생길 수도 있어요. 이게 되게 힘이 되거든요. 힘도 되고 그분들이 내 그 스토리를 읽을 동안 체류 시간이 늘어나요. 체류 시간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사람들이 오래 머무는 블로그라고 생각을 해서 굉장히 좋은 블로그구나라고 인식을 많이 합니다. 이거는 불변인 것 같아요.
근데 다른 정보성, 이게 리뷰나 정보 같은 경우는 슥슥슥 하고 그냥 꺼버리는 경우도 많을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이런 스토리 같은 경우는 꼼꼼히 읽어보시는 분들이 상대적으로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체류 시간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블로그 지수도 높아지고 나와 공감대 형성을 하시는 분들과 함께 더 좋은 그런 끈끈한 사이가 될 수 있는 분들도 더 이렇게 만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온라인상으로. 그래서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는 컨텐츠 중에 하나가 내 스토리를 올리는 거예요. 그렇다고 내가 무조건 뭐 얼마를 벌었니, 내가 성공을 했네, 되게 큰 거를 제가 적으라는 건 절대 아니에요. 처음에 막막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을 테고, 처음 시작하는 분들도 있을 테고, 블로그 방문자 100명 이하이신 분들도 있을 테고, 처음에 시작하는 분들이 저는 훨씬 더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분들과 함께 나도 이 정도지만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방문자를 늘려봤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협찬을 받아봤다. 소소한 것부터 내가 어떤 거를 느꼈는지, 내가 블로그 방문자 늘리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는지 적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작은 거 하나하나에 공감하시는 분들이 아마도 훨씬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무조건 내가 너무 성공해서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노하우를 알려주겠다라는 마인드보다는 나도 성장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같은 비슷한 수준에서 성장을 하시는 분들과 소통하는 느낌으로 글을 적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부담스러우면 어쩔 수 없지만 저는 내 스토리를 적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추천을 합니다. 네, 저도 안 적은 지는 <laughs> 굉장히 오래됐어요. 근데 한참 적을 때는 진짜 열심히 적었는데 와, 체류 시간 자체가 다르더라고요. 막 30분 이상도 있고 계속 읽어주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내 스토리를 적었을 때 이웃이 늘잖아요. 이거는 정말 찐 이웃이 되는 거예요. 요즘에 매크로성 이웃도 진짜 많고 뭐 잘 보고 갑니다. 뭘 잘 봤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거든요. 전 진짜 그런 거 이웃 하나도 안 받아요. 기분 <laughs> 나빠가지고. 근데 그런 게 아니고 정말 나라는 사람을 보고 나도 같이 성장해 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이웃을 신청을 해주는 거니까 그거는 꼭 받거든요. 총 4가지. 첫 번째, 쉽게 글 적기. 잘 적는 글은 막 휘황찬란한 게 아닙니다. 잘 읽히는 글이에요. 사람들이 좋아하는 주제도 좋지만 내가 꾸준히 갈 수 있는 주제, 큰 주제를 찾은 뒤에 이거를 좀 탄탄하게 이어가는 거. 그 주제를 잡았으면 세 번째, 상위 노출이 잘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말씀을 드렸죠. 스마트 블로그 꼭 잊지 마세요. 네 번째는 내 스토리를 적어라. 이것만 꾸준히 해보세요. 진짜 꾸준히 해야 됩니다. 제가 근데 말씀드리면 한두 달이 아니에요. 뭐 한 달 만에 뭐 1000명을 찍었니 이런 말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거는 극소수예요. 사실 컨텐츠가 좀 자극적이거나 제목이 자극적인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극소수라고 좀 생각을 하시고 마음을 조금 가라앉히고 나도 꾸준히 해보겠다. 2024년도 1년 동안 내가 열심히 해보겠다. 이렇게 긴 플랜을 가지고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지 포기가 안 되니까요. 포기를 하지 않고 꾸준히 하시는 분이 상위 1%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런 분들이 많아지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저는 성향도 잘 맞아가지고 블로그로 돈 벌고 있는 지금 현재 이 상황이 너무 감사하거든요. 그리고 좀 다른 이야기이긴 한데 네이버 블로그뿐만 아니라 워드프레스나 티스토리도 운영을 하는지 질문을 그렇게 많이 받진 않지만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네, 티스토리도 있고요. 워드프레스도 제가 준비 중이에요. 지금 네, ing 중인데 티스토리는 네이버에 너무 제가 익숙하다 보니까 이게 꾸준히 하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일찌감치 아주 오래전에 안 하고 있습니다. 안 하고 있고 워드프레스는 제가 지금 적고는 있거든요. 근데 아직 진전이 없어요. 진전이 없어서 만약에 조금 더 성장을 하게 되면 이것도 영상으로 풀어볼 계획이고요. 네이버 블로그가 시작하기 정말 좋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글을 적을 때 외롭지가 않습니다. 사람들이 막 댓글도 달아주고요. 소통하는 느낌도 굉장히 많이 들어요. 제가 워드프레스를 하고 보니까 그걸 조금 더 느끼는 것 같아요. 워드프레스는 아주 고독합니다. <laughs> 계속 글을 적는데 내가 왜 이 글을 적고 있는지, 이렇게 하는 게 맞는지 이런 생각도 진짜 많이 들거든요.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직 좀 얘기할 거리는 아니어가지고 나중에 한번 풀어볼게요. 왜냐하면 워드프레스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아직 해보진 않았지만, 아직 수익이 나진 않았지만 조금 진전이 되면 제가 이것도 영상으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이게 근데 언제가 될지 모르겠어요. 확실한 건 내년인 것 같아요. 2024년. 아무튼 블로그 방문자 늘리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가장 근본적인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근데 뭐든 간에 기초가 탄탄해야 되거든요. 이걸 베이스로 해서 네이버에서 뭐 어떤 공지가 내려왔는지, 어떤 게 트렌드인지, 어떻게 글을 적으면 좋을지 이 근본으로 계속 내가 다져진 그 실력으로 업그레이드하고 응용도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일단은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방문자가 뭐 100명이 아직 안 된다 하시는 분들도 이 근본 4가지를 생각을 하면서 글을 한번 적어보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꾸준히, 무조건 꾸준히예요. 꾸준히. 무조건 꾸준히. 꾸준히 해보세요. 아시겠죠? 네, 그러면 연말, 연초 잘 보내시고 다음에 더 알려드릴 수 있는 좋은 컨텐츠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